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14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 구약성경 1073면에 있는 예레미야 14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의 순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유다가 슬퍼하며 눈물의 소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가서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각하는 자가 그물을 들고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들나귀들은 버섯 사이에 서서 성냥개같이 헐떡이며 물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가뭄에 대하여, 가뭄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하나님을 등을 돌리는 행위를 하나님 앞에 행하게 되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뭄이라는 어려움을, 가뭄이라는 고난을 겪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가뭄에 대하여 자세하게 어떤 상황들이 펼쳐지는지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죄를 짐으로, 너희들이 내 앞에서 등을 돌림으로, 너희들이 나의 곁을 떠남으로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그래서 너희들의 가뭄이라는 고통을 주겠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가뭄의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상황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2절 말씀에 보면 유다가 슬퍼하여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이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이 가뭄을 통해서 고통이 심하다는 거죠. 슬픔, 피곤, 애통, 부르짖음이 위로 올라올 정도로, 숨겨지는 것이 아니라 밖으로 드러날 정도로 엄청난 가뭄의 고통을 겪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3절 말씀에 보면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귀인들이 사환들에게 물을 좀 길러와라 했더니 물을 못 길러오는 거예요. 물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사환들이 부끄러워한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그만큼 고통스럽다는 거죠. 물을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 없는, 위에 높은 지위에 있는 이 귀인들도 물을 얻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4절 말씀에 보면은 땅에 비가 없어지며 갈라지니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라. 왜요? 비가 내리지 않으니까 농사를 짓는 농부들이 부끄럽대요. 무슨 말이에요? 고통스럽다는 거죠. 농부들에게 물이 없으면은 어떻게 곡식을 얻을 수 있겠어요? 열매를 얻을 수 있겠어요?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것이죠. 이런 극심한 가뭄이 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5절 말씀에 보면 또 뭐라고 말합니까? 들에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6절 말씀 또 볼까요? 들나귀들은 벗은 산 위에서 서서 승냥에 같이 헐떡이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암사슴이 새끼를 낳는데 새끼를 버리는 거예요. 해요. 자기도 먹고 살 풀이 없으니까 자기 살기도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새끼를 낳는데 어미가 새끼를 버려야 하는 그런 처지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들나귀는 이 생존력이 강한 나귀거든요. 근데 그 들나귀가 눈이 흐려진대요. 그만큼 가뭄이 극심해졌다. 고난의 상황이 주어진 것이죠. 어려운 상황이 주어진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면은 귀인, 농부, 동물들 이런 상황으로 표현하면서 이 가뭄의 극심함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누구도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고위에 있는 또한 부유한 사람도 피할 수 없고 그냥 평민인 농부들도 피할 수 없고 동물들도 피할 수 없는 극심한 가뭄, 이 고통스러운 이 가뭄, 어려운 상황이 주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 이 어려운 상황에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보아야 돼요. 하나님의 긍휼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컵이 깨졌어요. 그러면 절망을 가져야 하나요? 아니죠. 이 컵이 깨져서 컵을 사용할 수 없다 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 깨진 컵으로 하나님께서 무엇을 행하실 것인가, 그 긍휼을 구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컵을 가지고 깨졌지만은 이 컵을 가지고 화분을 만들어서 기쁨을 누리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고난 속에 이 고난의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긍휼을 바라봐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예레미야서 14장에서는 그걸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 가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선포했지만은 예레미야가 이 상황을 어떻게 가는지 보십시오. 10절 11절 말씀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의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을 발을 멈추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라 하시고, 11절 말씀 볼까요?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한다. 나의 곁을 떠났다. 그들의 잘못된 길로 가는데 그 발을 멈추지 않고 계속 거기로 가고 있다. 그래서 나는 버린다. 예레미야야, 너도 그들을 위해서 복을 빌지 말라. 기도하지 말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어그러진 길로 갔단 말이에요. 잘못된 길로 갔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원치 않는 길로 갔어요. 교만한 길로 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언자에게, 예레미야에게, 그들에게 복을 빌 필요 없어. 그들은 복받을 자격이 없어. 그들 그냥 버려버려. 쓸모없어. 쓸모없는 이 깨진 컵을 뭘 가지려고 하냐. 그냥 버려버려. 이렇게 말씀하는 거거든요. 잘못된 길로 가니까. 근데요, 믿음의 사람들은 참된 길을 붙잡아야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길 뭐라고 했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거든요. 나는 깨졌어요. 쓸모없는 것 같아요. 어그러진 길로 가는 정말 쓸모없는 그릇이에요. 버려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냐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때 예레미야는 예, 하나님 그렇게 해야죠. 저놈들 깨졌네요. 저 그릇 쓸모없네요. 예, 알겠습니다. 버리겠습니다. 복을 빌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떡합니까? 14장 21절 22절 말씀해 보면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소서. 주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마소서. 주께서 우리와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소서. 하나님, 우리하고 언약을 맺었지 않습니까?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 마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모든 게 죄가 용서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 모습은 깨진 그릇이지만은, 보잘것없는 그릇이지만, 쓸모없는 그릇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맺어진 그 언약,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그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붙잡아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매달려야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자녀들을 키워봐서 알잖아요. 자녀들이 말을 안 들고 사고치고 문제 일으키면 뭐예요? 어떻게 해요? 부모님들이 매질을 하고 집 나가라고 하고 야단치잖아요. 너는 내 자식 아니야! 까지 하면서 집 밖으로 나가라고 하잖아요. 근데 부모의 마음이에요? 그게? 부모의 마음이 아니에요. 그 자녀가 아유 내가 엄마 잘못했어요. 아빠 내가 잘못했어요. 그리고 다시 집 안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해요? 다 용서하고 품어주잖아요. 넌 내 자식이야. 그래, 이리 와. 다음부터는 그런 나쁜 길로 가지 말라. 그런 악한 행동 하지 말라. 그러면서 안아주는 것이죠. 부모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집으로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예레미야 어떡합니까? 야, 복을 빌지 마! 했지만 하나님 버리지 마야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셔야죠. 이거를 잘했던 사람이 또 있습니다. 성경에. 누구입니까? 모세입니다. 모세. 모세가 잘했죠. 모세가 시내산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내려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나요? 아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금송아지가 우리를 인도했다고 금송아지를 섬기고 있네요. 하나님이 화가 났어요. 나 이 백성들 용서할 수 없다. 버리겠다. 그때 모세가 어떻게 하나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용서를 못한다면 제 이름 생명책에 있는 내 이름 지워버려 주십시오. 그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용서해 줘요. 모세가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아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마음을 잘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긍휼의 하나님이요. 내 그릇이 깨졌을지라도, 내 그릇이 보잘것없는 그릇이 되었을지라도 여기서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세요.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 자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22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방인의 우상 가운데 능히 비를 내리게 할 자가 있나이까? 하늘이 능히 소나기를 내릴 수 있으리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그리하는 자는 주가 아니나이까? 그러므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온 것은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으니이다 하니라. 가뭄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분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는 주님을 앙망합니다. 주님을 앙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했잖아요. 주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리라. 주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리라. 여러분, 주를 앙망하는 자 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길, 진리, 생명을 붙잡으십시오. 그러면 풀어지는 거예요. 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내가 깨진 그릇이지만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면은 이 깨진 그릇으로 하나님께서 또한 선을 베풀으시고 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주께 엎드리는, 주님께 긍휼을 구하는 그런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고난과 역경과 아픔 속에 있을 때 주님, 우리가 더욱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릇된 길로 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바른 길로 오기를 부르며 붙잡으며 끌어당기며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니 그 길, 그 진리, 그 생명을 따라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보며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을 하나님 앞에 다 맡기며 의지하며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바라보며